음.
핵심은
우리 한옥에 포개진 기, 기와들이, 에, 아, 저 나무들 보세요.
핵심은 다 나온 것 같아요.
아, 관왕 묘비 여기까지 다 봤어요. 아름답네요. 그리고 이 충무공에 대해서 정말 겸손하게 머리가 숙여지고, 이왜 충무공 이순신에 대해서 어, 우리가 보, 보지도 못했던 그와 이 장군이지만 어, 가슴부터 끓어오른 뭘 느끼게 되네요. 아, 오늘날 이 정치인들은 이런 걸 좀 보고 뭔가 생각해 봐야 돼요. 아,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지켜온 분들이잖아요. 아, 참 충무공이 오늘 내 가슴을 뜨겁게 만듭니다.